20번 다음 중 2차 함수 이것의 그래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습니다. 그래프를 그려놓고 문제 풀게요. X축, Y축, 원점 2, -3 하나 둘 하나 둘 셋. 자, 이 꼭지점이고요. 0을 대입했을 때 y값이 얼마인지 찾아보면 20에서 3 빼니까 17. 자, 여기 양수 y절편 잡고 그래프의 개형을 이렇게 그립니다. 여기가 17고요. 축의 방정식은 꼭지점의 x좌표를 읽어주면 x는 2 이렇게 되겠죠. 자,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1번 제3, 4분면을 지난다. 잘못됐죠? 제1, 제2, 제4를 지납니다. 2번 축의 방정식 x는 2다 맞고요. 3번 꼭지점의 좌표 2,3 맞고요. 4번 x가 2일 때 가장 작은 값 마이너스 3을 갖는다. 맞습니다. 5번 y는 마이너스 5x제곱 플러스 7의 그래프와 폭이 같다. 2차항의 계수의 절대값이 같으면 폭이 같은 겁니다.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은 다르지만 폭은 같은 거죠. 따라서 맞는 말입니다. 정답은 1번이네요.